세계정부는 제이의 정상결전을 앞두며 전력을 보강하기 위하여 해군을 탈퇴하고 검은수염 해적단과 내통하다가 밀짚모자 일당에게 패배한 이후 임펠다운에 수감된 아오키지에게 제이의 정상결전에 해군의 편으로 참여하라고 제안하였고, 대신 전쟁을 승리로 이끌 경우 해군에 가담한 죄를 지워주며 다시 해군에 복직하거나 민간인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아오키지는 해군으로서 제이의 정상결전에 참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외적으로는 아오키지가 처음부터 해군을 탈퇴한 것이 아니며 소드로서 검은수염 해적단에 잠입했다고 발표하며 해군의 명예를 지켜줍니다. 그리고 아오키지 역시 그 편이 잡음이 없다고 판단하며 자연스레 해군으로 복귀하게 되었고, 아오키지가 정말로 해적이 되었다는 사실은 해군 원수와 대장을 제외하면 극소수만이 알고 있는 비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오키지가 대장으로 복귀하게 되며 해군은 일시적으로 사대장 체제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다시 정의 코트를 입은 아오키지를 보며 한번 해적은 영원한 해적일 뿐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지른 것은 잘 알고 있겠지 쿠잔. 이번 전쟁에서 너의 잘못을 조금이나마 수습할 수 있으면 좋겠군 이라고 말했고, 아오키지는 사카즈키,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해군들 모두가 알고 있지 않나. 과연 세계정부가 진정한 정의인지, 난 그저 세계정부가 진정한 정의인지 알기 위해 세계의 진실을 파악하려 했을 뿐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잠시 고민한 이후 세계정부가 진정한 정의가 아니라 뭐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있겠군. 하지만 바다의 무법자들과 다름없는 해적 역시 진정한 자유라고는 볼 수 없지. 착각하지 마라. 그들은 악일 뿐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오키지는 고뇌에 빠진 듯한 표정을 지으며 다시 정의 코트를 입었고, 이 코트도 오랜만이군. 하지만 예전과 같은 마음으로 해군에 있기는 힘들 것 같군 이라고 말합니다. 제이의 정상결전이 발발한다는 소식이 세계에 퍼진 이후 모르건즈는 특별한 이벤트를 놓치지 않기 위하여 특수 제작한 뉴스쿠드를 이용하여 해군본부의 상황을 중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샤본디 제도의 대형 스크린에 해군본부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고, 해군 원수와 대장을 제외한 대부분의 해군들이 대형을 갖춘 채로 밀짚모자 일당과 신흰수염 해적단을 기다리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몰려든 기자들은 이 년 전과 마찬가지로 특종이다. 단 한 장면도 놓치지 마라 라고 말하며 제이의 정상결전을 기록하려 합니다. 그리고 샤본디 제도 구석에서 레일리의 모습이 포착되었고, 레일리는 사쿠야쿠와 함께 술을 마시며 제이의 정상결전을 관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자신의 제자 에이스를 떠올리며 흰수염이 사망한 이후 철부지 녀석이 나를 찾아왔었지.
강해져서 복수를 하고 싶다고. 로저의 아들이기에 그 녀석을 키워준 게 아니야. 에이스 역시 D의 의지를 이어가는 녀석이기에 내 마음을 움직였지 라고 말하며 자신의 제자 에이스 역시 세계의 운명을 바꿀 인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말을 이어가며 그리고 밀짚모자 루피, 샹크스가 내게 로저와 같은 말을 하는 꼬맹이가 있다고 했을 때는 그저 우연일 뿐이라고 생각했네. 하지만 루피가 마린포드에 나타나 전설 속에 등장하는 니카의 힘을 사용했을 때 나도 느꼈다네. 저 소년이 역사를 바꿀 인물이라는 것은. 로저는 내게 말했지. 공개 처형 하루 전 파트너, 나는 죽지 않을 걸세 라고 말이야. 그리고 로저는 정말로 죽지 않았어. 아니 정확히는 로저의 의지가 살아있는 거겠지. 로저가 기다리는 소년은 바로 몽키디 루피, 바로 저 남자일세. 이번 전쟁이 끝나면 세계의 운명은 크게 바뀔 걸세. 로저와 조이보이가 기다리던 세상이 올지도 모르겠군 이라고 말하며 루피는 세상의 운명을 바꿀 인물이며 로저의 의지를 계승한 인물이라고 말합니다. 크로스길드 빨간머리 해적단 혁명군은 각자의 목적을 위해 동맹을 체결하게 되었고 제이의 정상결전이 벌어지며 세계정부의 전력이 전쟁에 집중되는 틈을 타 성지 마리조아를 급습하여 성지 마리조아의 국보로 불리우는 우라노스를 탈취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샹크스, 드래곤, 버기, 도플라밍고로 이루어진 소수 정예의 우라노스 탈취조는 사보의 공개 처형이 있기 약 네 시간 전 곧바로 마리조아로 향합니다. 그리고 샹크스, 드래곤, 크로스길드는 각 수장이 부재중이었기에 각각 미호크, 벤베크맨, 핵에게 모든 권한을 넘긴 뒤 밀짚모자 일당과 신흰수염 해적단을 조력하며 제이의 정상결전에 참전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미호크를 포함한 크로스길드, 벤베크맨을 포함한 빨간머리 해적단, 핵을 포함한 혁명군은 일제히 해군본부로 향합니다. 그리고 샹크스, 드래곤, 버기, 도플라밍고는 마리조아로 향하기 위하여 우선은 레드라인으로 향합니다. 샹크스, 드래곤, 버기, 도플라밍고가 레드라인으로 향하며 드래곤은 사보, 너의 희생이 마침내 혁명의 불꽃을 타오르게 만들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이 직접 제이의 정상결전에 참전하여 사보를 구하지 못하는 것은 유감이지만 사보의 희생으로 인하여 세계정부의 경비가 느슨해지며 자신들이 세계정부를 타파할 기회를 맞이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로저 선장님, 조이보이, 아니 전세계의 모든 이들이 기다린 해방의 전사가 마침내 세상에 나타나게 될 테지. 그때 우리는 그 전사를 맞이할 준비를 하지 않으면 아니 된다. 구백 년간의 기다림을 보답받을 차례이지. 루피, 너무 부담스러운 짐을 짊어지게 만들었구나. 하지만 세상에는 반드시 나서야 할 때라는 게 있다. 너라면 반드시 세계를 바꿀 수 있을 테지.
라고 말하며 모든 인류가 기다려온 해방의 전사인 루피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 적극적으로 루피를 돕지 않는다면 세상이 변하지 않을 수도 있기에 자신들이 반드시 우라노스를 탈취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도플라밍고는 과거를 떠올리며 자신의 아버지 돈키호테 호밍이 천룡인의 지위를 포기한 이후 지상의 인간들에게 굴욕을 당하며 다시 마리조아를 찾아가 천룡인의 지위를 돌려달라고 부탁하였으나 그들이 자신의 아버지의 제안을 거절하며 굴욕을 준 것을 떠올리며 훗훗훗훗 아직도 그 녀석들의 눈빛이 잊혀지질 않는군. 심지어 내가 아버지의 목을 들고 찾아간 그날 그 녀석들은 날 벌레 보듯 바라봤었지. 하늘 위에 군림하며 오만방자해진 그들에게 똑똑히 전해줄 테다. 세상에 영원한 것 따윈 없다고 라고 말하며 천룡인들에게 반드시 복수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기는 로저 선장님조차 해내지 못한 일이 있다는 걸 알게 된 이후 나는 그 사실을 전혀 믿지 못했지. 당연한 거야. 그분보다 대단한 사람을 보진 못했으니. 하지만 밀짚모자 그 애송이가 로저 선장님조차 해내지 못한 일을 한다고 했을 땐 그저 바다의 채이고 채인 애송이라고 생각했었다. 하지만 지금의 그 녀석은 로저 선장님과 대등한 위치에 올랐지. 밀짚모자 애송이, 아니 해적왕 루피, 네 녀석이 진정으로 로저 선장님이 기다리던 전사라면 내가 너를 돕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는가 라고 말하며 자신의 생명의 은인이자 자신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인 로저조차 해내지 못한 일을 루피가 하려고 한다는 것을 알았기에 자신은 비록 루피의 적이었을지언정 이제는 루피를 도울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샹크스, 드래곤, 버기, 도플라밍고는 각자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일시적으로 동맹을 맺은 뒤 레드라인으로 향합니다. 사보의 공개 처형까지 약 세 시간을 남겨둔 시점, 드디어 사보가 해군본부로 호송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해군본부와 세계정부의 드래곤, 샹크스, 버기, 도플라밍고를 제외한 빨간머리 해적단 혁명군 크로스길드가 해군본부를 향해 오고 있다는 소식이 전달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지금 해군에는 더 할애할 병력이 없다. 드래곤, 샹크스, 버기 세 명의 거물이 접촉했긴 하다만 우리에게는 밀짚모자 일당과 신흰수염 해적단을 막는 것이 급선무. 이건에 대해서는 상부의 지원을 요청한다 라고 말하며 자신들은 더 할애할 병력이 없기에 드래곤, 샹크스, 버기, 도플라밍고는 세계정부에서 막아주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곧바로 오로성에게 통신을 걸었고 피터성은 그래, 소식은 들었다. 너희 해군은 제이의 정상결전에만 집중하도록. 빨간머리 샹크스 분명 위험한 자이긴 하나 세계를 어떻게 해볼 인물은 아니네. 드래곤이 움직이는 건 조금 미심쩍은 일이나 아직은 아무런 움직임이 없으니 만약 그들이 무언가 움직임을 취한다면 신의 기사단과 사이퍼폴을 통하여 조치를 취하도록 하지 라고 말하며 해군에게는 제이의 정상결전에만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사보의 공개 처형까지 약 두 시간을 남겨두게 되었고 해군은 사보의 공개 처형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위하여 사보를 공개 처형대로 호송합니다. 그리고 사보의 공개 처형대 옆에는 두 명의 집행인과 해군 원수 아카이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처형대 바로 밑에는 네 개의 의자가 있었고 그곳에 순서대로 후지토라, 로쿠규, 키자루, 아오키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지부에서 소집된 약 십만여 명의 해군과 해군의 핵심 전력이라고 볼 수 있는 중장들이 섬을 가득 채우며 방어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가펑크가 개발한 약을 통하여 인격을 통제당하며 해군의 전력이 된 카이도우, 빅맘 티치를 포함한 백수해적단, 빅맘 해적단, 검은수염 해적단의 주요 강자들 역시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다만 이들은 인격을 통제당한 상태이기에 자아가 남아있진 않았고 그저 밀짚모자 일당과 신흰수염 해적단을 기다리며 전투태세를 갖추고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거프와 센고쿠는 사실상 해군에서 은퇴하였기에 제이의 정상결전에 참전하진 않았지만 대참모 츠루는 아직은 해군에 소속되어 있었기에 타 중장들과 함께 전쟁에 참전합니다.